이번 시간에 우리 고급 탭에 이 워크시트의 표시 옵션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이제 엑셀 옵션에 들어왔을 때 고급이라는 탭이 있고요. 그 고급이라는 탭에 보게 되면 이 워크시트의 표시 옵션이라는 이 항목이 있습니다. 이곳에서 할 수 있는 게 지금처럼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여기는 지금 제목이 써져 있는 걸 봐도 알겠지만 표시, 이 워크시트에다가 뭔가를 이제 표시할래 말래 그거 이제 우리가 지정해 주는 겁니다. 자, 첫 번째 거 보니까 이제 행 및 열머리글 표시하고 돼 있죠. 얘는 말 그대로 행머리글하고 열머리글을 화면상에 이제 표시할래 말래 그거예요. 우리가 행머리글이다 그러면 우리 엑셀을 켰을 때 왼쪽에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 하고 숫자 쭉 써져 있죠. 그리고 열머리글 그러면 위에 윗부분에 A, B, C, D, E, F, G 하고 쭉 써져 있잖아요. 그거 이제 표시할 거냐 말 거냐 그거 이제 지정해 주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거 보게 되면 페이지 나누기 표시하고 있죠. 얘는 말 그대로 페이지 나누기, 페이지 나누기 그 선을 표시할래 말래 지정해 주는 거예요. 기본값은 체크가 안 돼 있습니다. 기본값은 체크 표시가 이제 해제된 그 상태예요. 그래서 페이지 나누기 그 선을 표시 안 하겠다 그거예요. 그게 기본값이고 나는 무조건 이제 페이지 나누기 이 선을 표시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요거 이제 체크 표시만 해주면 됩니다. 그 다음에 그 밑에 보니까 이제 영, 영 값이 있는 그 셀에 실제로 이제 영이라고 표시할 거냐 말 거냐 그거 이제 지정해 주는 거예요. 기본값은 이제 체크 표시가 돼 있죠. 그래서 실제 값이 영이더라도 영을 무조건 이제 표시해 주세요. 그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보게 되면 이제 네 번째 거 우리 눈금선 표시요. 우리 엑셀은 셀들이 이제 행과 열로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죠. 그때 눈금선, 그 눈금선을 표시할래 말래 그거 이제 선택하는 건데 얘는 이제 체크 표시가 돼 있는 게 기본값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엑셀을 켰을 때 기본적으로 눈금선이 보이는 거고요. 나는 그런 눈금선 보기 싫어요. 그랬을 때 요거 이제 체크만 해제해주면 됩니다. 근데 엑셀에서는 이제 전부 다 각각의 셀들이 행과 열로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 눈금선이 없으면 되게 헷갈리겠죠. 그래서 이 워크시트의 표시 옵션이요. 표시 옵션에서는 행열 머리글 표시할래 말래, 그리고 페이지 나누기 그 선, 그 선을 표시할래 말래, 그리고 실제 값이 영이더라도 셀에다가 영을 표시할래 말래, 그리고 눈금선을 표시할래 말래, 그렇게 표시할래 말래 그거 이제 지정하는 곳이에요. 자, 이 내용도 잘 정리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.